펀드 매니저 survey에서 처음으로 AI 주식 버블이 테일 리스크라는 이 부분이 이제 좀 처음으로 이제 부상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없는데 그만큼 이제 AI 이 사람들이 AI 랠리가 이제 펀더멘탈보다 과도하게 앞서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이 인플레이션의 2차 파동이고 세 번째가 연준의 독립 뭐 이런 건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AI의 산업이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갈 수 있냐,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왜냐면 최근에 그 금리 인하 전, 그러니까 9월 금리 인하 전에 계속 금리가 올라갔고 멈췄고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2022년 말부터 해서 10월부터 해가지고 쭉 그냥 그 당시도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I의 어떤 투자가 멈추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그 말은 이 당시에는 당연히 빅테크가 은행의 대출 같은 걸로 AI 투자를 안 한 거죠. 전부 데이터 센터나 AI 시설을 짓는데 자기 돈으로 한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capital gain으로 이제 한 거죠. 대출 같은 빚으로 안 했고, 오히려 이제 금리 인상 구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부동산 주식, 뭐 그다음에 작은 중소기업들 소비 이런 쪽이 완전히 죽었고, 미국의 AI 쪽은 안 죽은 거예요. 또 하나가 이제 최근 버블일 수 없는 게, 미국 내 데이터 센터 전체 개수만 5,500개거든요. 근데 독일이 이 10분의 1도 안 돼. 529개, 일본이 200개. 너무 적어요. 일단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은 이게 지금 미국이 이렇게 데이터 센터가 많은 거는 소위 말해서 그 주식시장 베이스로 올랐기 때문이에요. 주식과 채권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미국이. 그게 이제 이 인프라로 이게 돈이 확 몰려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 센터를 저렇게 데이터 센터 개수가 많이 차이 나는 거는 이제 따라잡을 수가 없거든요, 미국을. 이게 데이터 센터 개수로만 봐도 AI의 어떤 주권, 그 가장 패권은 현재 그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는 결국 돈의 힘이죠, 돈의 힘. 한 번에 이제 돈이 갈 수 있냐. 그러니까 유럽이나 이런 데는 그 정도 규모가 안 되는 거잖아요. 앞서 그 주식시장의 그 전체 그 차지하는 비중을 받고 채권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좀 보시면은 결국은 AI 패권에 있어서 가장 뭐 칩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이거를 그냥 뒤에서 뒷받침 할 수 있냐가 핵심이 되는 거죠. 결국 소위 <laughs> 카드 치면 이 돈을 얼마나 이제 계속 할 수 있냐, 이게 더 <laughs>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AI가 뭐 아직은 돈 버는, 구체적으로 돈 버는 단계가 아니라고 하지만 만약 같잖아. 각 국가별로 돈을 지금은 막 투자가 더 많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걸 얼마나 기다려 줄 수 있느냐도 금융 시스템으로서의 어떤 능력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되면은 진짜 뭐 엄청난 AI 에이전트부터 해서 로봇 이렇게 가게 되면 그때 엄청나게 실적이 나올 거지 않습니까? 그 기간을 얼마나 이제 버틸 수 있냐. 이것도 이제 미국이 가장 뭐 좀 앞서는 부분이죠. 다만 이제 기본은 해야 돼요. 다른 국가들도. 소위 말하는 잘못하면 AI 식민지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적어도 그 정도는 안 돼야 되니까 AI 투자를 개도국 또 해야 돼요. 인도네시아도 막 하고, 인도네시아도 엄청 하더라고요. 인도네시아도 하고, 그 나라도 보니까 뭐 인프라가 엄청 열악한데도 불구하고 데이터 센터를 지금 막 짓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도도 마찬가지죠. 뭐 그러니까 이거는 그 데이터 주권 개념하고도 연장되는 부분이라서 이런 국가들마저도 이제 기본은 해야 돼요. 기본은. <laughs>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이제 아침에 그 모건 스탠리 이야기 할 때 키움에서 했던 연장선상, 그건 이제 키움에서 했던 내용은 심화 버전이 아니고 그냥 그거고, 요건 이제 심화 버전. <laughs> 키움에서 했던 내용을 좀 더 이제 보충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현재 AI 전력 확보하는 데 있어 이 경쟁이 가속화된다는 모건 스탠리 레포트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좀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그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하고 이제 여기에서의 어떤 투자 기회, 이게 연결이죠. 그 가운데 on-site 이야기 한 거고, 특히 time to power, 결국에는 이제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냐가 중요하죠. 근데 최근에 주가 약했다. 지금 오늘 계속 강한데 요거는 그것도 약할 때 주가가 좀 흐름이 안 좋을 때 레포트가 나온 거니까, 그래서 펀더멘탈과는 무관했죠. 그러다 보니까 바로바로 회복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AI 전력 확보하는 어떤 긴박도는 계속 상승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전력 확보하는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어가지고 빠르게, 신속하고, 그러니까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전력 공급 솔루션, 이걸 보유한 기업에 이제 알파 기회가, 플러스 알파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알파 기회가. 추가 이제 기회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이 이제, 앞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블룸 에너지였고, 다른 데도 이제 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전력 격차라고 해서 AI 전력의 전체 65기가와트의 총 수요가 필요한데 2028년까지 지금 가용 전력은 21기가와트예요. 그러니까 부족분이 45기가와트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이 45기가와트를 뭘로 채울 거냐, 미국이. 천연가스 터빈이 15에서 20, 그다음에 블룸 에너지 같은 연료전지가 5에서 8, 원자력 기반의 5에서 15, 잔여 부족분이 이제 5에서 15 정도 있는 거예요. 엄청 부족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쪽 다 좋을 수밖에 없어요. 부족하니까 당연히 병목이니까 계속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또 하나 데이터 센터가 전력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래 비트코인 채굴하는 인프라 이거 그냥 데이터 센터로 다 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네오클라우드도 마찬가지죠. 이게 그 가장 빠른 방법이잖아요. 전력 가용성 면에서 기존에 있는 거니까 막 전력 모자라고 이런 거 생각하면은 얘들 전부 다 돌릴 가능성이 있고, 최근 주가 좋았던 이제 어플라이 디지털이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하이퍼스케일러하고 이제 200메가와트 규모를 또 했고, 이게 이제 주당 순자본 가치가 꽤 컸다는 그 부분하고, 결국은 이걸 얼마 비트코인 채굴 그쪽에 있는 그 부지에 있는 그 데이터 센터 전환이 가장 빠른 전력 확보 수단이라는 거예요. 있는 거 그냥 다 그대로 끌어다 쓰면 되니까. 현재 이제 그 채굴 기업의 와트당 그 enterprise value가 1에서 16 사이인데, 실제 전환하게 되면 8에서 10까지 이게 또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가 8로 기본이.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는 거죠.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플라이 디지털 비즈니스 모델이 이런 내용으로, 특히 이제 보시면은 물 사용량도 거의 늘지 않을 정도로 AI factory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개별 종목 이야기니까 깊게 이야기 안 하고요. 그 다음 앞서 그 키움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제일 뭐 빨리는 안 되고 대형으로 할 수 있는 게 대형 천연가스 복합발전소인데 이거 지금 안 되죠, 그죠? 예, 주문해도 2029년에 받고 막 이러잖아요. 주문 대기 시간이 지금 뭐 최대 7년까지 걸리는 상황이고요. 터빈 비용도 지금 3배나 올랐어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올라와 버렸어요. 주문 2028년까지 주문 매진된 상태고. 그래서 이거 쉽지 않고, 그래서 이제 소형 가스터빈으로 갔던 거죠. 소형 가스터빈 일단 여러 개 붙여갖고, 예, 그래서 주가 셌고, 그 다음에 이제 재생에너지에다 저장 붙여서 하는 거, 그렇게 이제 간 부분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가운데 이제 블룸에너지 뭐 이야기 쭉 보시면 되고, 이건 뭐 주가 다 많이 올랐으니까 이건 뭐 이야기 안 하고요.